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중고차 사구팔구 이상욱 팀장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은요, 정말 많은 분들에게 인기를 끌고 있는 쿠페형 SUV 한 대 준비를 해봤는데요. 아마 쿠페형 SUV 하면 굉장히 많은 차량들이 생각이 나실 것 같은데 그 중에서도 가성비가 가장 좋기로 소문난 차량으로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굉장히 궁금하실 것 같은데 바로 차량부터 한번 보러 가시죠. 제가 소개시켜드리는 차량 추가적으로 십만 원이나 할인받을 수 있는 방법 한 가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영상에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시청을 끝까지 다 하신 분들 한해서 저희가 추가적으로 십만 원 할인과 다양한 혜택, 거기다 사은품까지 드리고 있으니까 꼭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요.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 바로 BMW 엑스포 xDrive M 스포츠 등급의 차량입니다. 그냥 엑스포 차량이 아니라 엑스포 xDrive M 스포츠 등급의 차량이다 보니까 좀 더 디자인적으로 스포티한 느낌이 많이 추가가 되어 있는 차량이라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해당 차량 간단하게 제원 한번 살펴보시면요, 이천십육 년식 차량의 주행거리 십만 킬로미터를 주행한 무사고의 미세누유도, 미세누수도 한 방울도 없는 컨디션까지 정말 완벽한 차량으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비엠더블유의 디젤 엔진을 가지고 있는 차량들은요, 보통 기본적으로 연비가 십팔 킬로미터 이상 찍힌다고 하죠. 해당 차량도 마찬가지로 연비가 굉장히 좋습니다. 십팔 킬로미터에서 이십 킬로미터까지는 무난히 찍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쿠페형 SUV 차량답게 굉장히 세련된 디자인으로 요즘 굉장히 많은 인기를 끌고 있고요. 보통 쿠페형 SUV 하면 비엠더블유사의 엑스식스랑 지엘이의 쿠페 모델이 있는데 그 차량들은 사실 구매하시기 굉장히 어려우실 거예요. 판매 금액 자체가 기본 사천만 원 이상부터 시작을 하다 보니까 조금 가격적인 측면으로 조금 다가서기 조금 어려운 차량들인데 해당 차량 판매 금액 정말 저렴하게 준비를 해봤습니다. 보통 이 차량도 시세가 그렇게 싸진 않습니다. 이천만 원 중반대 후반대 가격인데요. 오늘 제가 준비한 이 차량 판매 금액은요, 이천이백구십만 원이라는 굉장히 저렴한 금액대로 판매하고 있으니까요. 궁금하신 분들은요, 위에 있는 번호로 빠르게 연락 주셔야지 저렴한 금액으로 쿠페형 SUV의 차량의 오너가 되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이 엑스포 차량 같은 경우에는요, 기본적으로 쿠페형 SUV 차량답게 좀 더 스포티한, 스포츠한 느낌의 차량이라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뭐 헤드라이트부터 범퍼, 그릴까지도 전부 다 좀 더 세련되고 도시적인 느낌이 나는 것 같고요. 확실히 M 스포츠 차량이다 보니까 M 범퍼가 추가된 거와 함께 지금 휠도 한번 보여드리면요, 휠도 무가, 유광의 블랙 휠로 장착되어 있다 보니까 좀 더 스포티함이 더해진 것 같습니다.
차량 크기에 대해서 궁금해하신 분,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엑스 식스의 축소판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 키가 백팔십일 정도가 되는데 제가 옆에 섰을 때 어느 정도 크기가 되는지 조금 가늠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고가의 반사 썬팅까지도 전부 다 들어가 있는 모델이다 보니까 좀 더 어, 메리트가 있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화이트 바디에 검정색 루프 스킨까지 함께 들어가 있는 모델이니까 좀 더 스포티함을 강조한 차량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이 차량의 가장 큰 메리트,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할 수 있는 부분인데요. 바로 이 쿠페형 뒤쪽 모습인데 SUV 치고, SUV 차량, SUV 치고 차량 자체가 좀 낮아 보이죠? 이게 쿠페형 차량 때문인데요. 보시는 것 같이 이 뒤쪽 트렁크 자체가 뒤쪽 필러처럼 쭉 열리는 형태로 되어 있다 보니까 좀 더 스포티한 느낌도 나는 차량인 것 같고요. 실내 공간도 한번 보여드리면요. 약간 어두워서 잘 보일지 모르겠지만 굉장히 넓은 실내 공간, 육 대 사 폴딩까지 해놓은 모습인데 이 정도면 차박, 캠핑, 낚시까지도 충분히 사용하실 만한 여유로운 공간 나오신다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뒤쪽 모습 자체도 디자인 자체가 너무너무 세련된 디자인이다 보니까요. 전체적으로 굉장히 스포츠카다운 에스유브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실내로 한번 들어와 봤습니다. 실내는 딱 BMW SUV 차량의 분위기가 나는 것 같고요. 전체적으로 굉장히 단아하고 고급스러운 느낌이 나는 것 같습니다. 이쪽으로 보시면 썬루프 기본적으로 장착되어 있다는 거 한 번 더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옆으로 보시면 기본적인 시트 장착되어 있는데 보시는 것처럼 주름 하나 없이 너무너무 깔끔하게 잘 관리되어 있고 전동 시트 기본적으로 장착되어 있다는 거 한 번 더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가운데 쪽 디스플레이 한번 살펴보시면요. 이 디스플레이도 전체적으로 굉장히 널찍하게 잘 들어가 있다는 거 한 번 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후방 카메라 화질 선명하다는 거 한 번 더 말씀을 드릴게요. 자, 밑으로 내려오시면요. 삼 단계로 조절 가능한 열선 시트, 오디오 버튼, 공조기 버튼들 나열되어 있는데요. 버튼 까짐 현상 하나 없이 너무너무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쪽으로 보시면 BMW 상징이죠. 전자식 기어봉, 전자 parking, auto hold, 주행 모드 변경 버튼 잘 준비가 되어 있고요. 핸들 쪽 살펴보시면 핸들 쪽에도 보시는 것처럼 그냥 핸들이 아니라 크롬 몰딩이 함께 들어가 있기 때문에 좀 더 스포티함을 강조한 차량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쪽에는 크루즈 컨트롤, 핸즈프리 리모컨, 뒤쪽에는 paddle shift까지 함께 장착되어 있는 차량이니까 그 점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위쪽으로는 에이치유디까지 함께 장착되어 있는 차량이니까 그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실내 공간 옵션 디자인 한번 살펴보셨으니까 나가셔서 총평의 시간 한번 가져보시죠. 오늘 저와 함께 비엠더블유사의 엑스포 M 스포츠 차량 함께 살펴봤습니다. 무엇보다도 판매 금액 자체가 일반 시세 대비해서 백오십만 원에서 이백만 원가량 저렴하게 판매하다 보니까 바로 판매가 될 것 같은데요. 궁금하신 분들은 위에 있는 번호로 빠르게 연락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는 앞으로도 이렇게 좋은 차량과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릴 예정이니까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댓글로도 많은 응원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중고차 사구팔구 이상욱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